자, 여러분, 이 젤다 이제 게임의 목적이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메인 미션 하는 거랑 그 다음에 기억 찾기. 이게 이제 메인 챌린지죠. 이 메인 미션을 하는 게 있고 여기 기억 찾기를 하는 게 있어요. 근데 이 기억은 이제 백 년 전 링크의 기억이에요. 만약에 이게 가논이랑 싸우기 직전이랑 싸우는 도중 기억들 있죠. 그게 지금 링크는 잠이 들어서 까, 깨먹었, 까먹었는데 이제 그 기억이 되살아나는 지역들이 있어. 그 지역에 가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면 백 년 전의 영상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마구간에 있는 아저씨 있죠. 여기서 그림 그리는 아저씨 있어. 항상 이 마구간에 계시거든요. 안 계실 때도 있긴 하지만 어, 그 아저씨가 알려주거나 그러는데 그 장소를 찾으면 땅바닥에 이렇게 빛납니다. 여기서 오모이다스 생각해내다를 하면 이제 젤다의 기억을 되찾을 수 있죠. 이렇게요. 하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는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자, 기억을 찾는 젤다의 눈만 딱 보시고 녹화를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이 사진? 어? 이거? 아? 어, 여기서 본 것 같은데. 어? 이건데? 어? 음, 생각났다! 이렇게.